자, 이번 시간부터는 17년 수능 가형, 나형 차례대로 보면 우선 가형 14, 15, 17번부터 시작을 해보면 14번은 삼각함수 덧셈 공식에 관해서 물어본 건데 ABC 삼각형이 있어. 그 변 AB 길이, AC의 길이 이렇게 줘놓고 이 C에서 E로 가는 이 루트 5인 선분을 끄면 이게 3대 1로 내분된다는 거야. A, ED가. 이런 조건이 주어졌을 때 ABC를 각 알파, ECD를 베타를 했을 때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거 구하는 거야. 결국은 이거에 대한 삼각비, 이거에 대한 삼각비를 알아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선 여기에서 뭔가 복잡하게 조건이 주어져 있어. 나름대로. 그래서 여기서 관계식을 뽑아낼 수 있는가 한번 본다는 거. 베타가 포함된 거. 그러면 이 AD가 매개로 해서 AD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clears throat> 여기 3대 1이니까 요게 뭐라고? 루트 5 4배에, 그러니까 요거의 4배가 AD니까 3대 1이면 그러니까 루트 5 사인 베타가 되겠지. ED가 이렇게 돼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얘가 뭐야? 이게 DC가 5 코사인 베타니까 결국 AD 마찬가지로 AD를 어떻게 표시하는지 다른 방법으로 피타고라스 정리, 이거 빼기 이거 제곱이지. 그러니까 저거 제곱하면 루트에 20에 여기 루트 5지. 루트 코사인 베타니까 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5 코사인 제곱 베타 이렇게 돼 있지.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니까 제곱해서 양면을 이제 비교하면 되겠지. 이 무리식이니까 제곱하면 16, 5니까 80에 사인 제곱 베타, 얘가 이거를 제곱하면 20, 이것도 사인을 바꿔주면 바로 사인이 나오겠지. 마이너스 5 플러스 5 사인 제곱 베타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75 사인 제곱 베타, 얘가 15가 되는 꼴이고 사인 제곱 베타가 5분의 1이지. 그러면 사인 베타가 루트 5분의 1이니까 코사인 베타는 예각이니까 바로 나오지. 루트 5분의 2가 될 것이고, 자, 이게 이제 나왔으면 AD가 나오는 거 아니야. 사인 베타가 나오면 여기 루트 5분의 1이니까 얘가 4지. 그럼 이쪽이 4니까 얘가 3이야. 그럼 다 나온 거지. 뭐 코사인 알파는 5분의 3, 사인 알파는 5분의 3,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지, 외면치로. 그럼 이거 구하라 했으니까 덧셈 공식은 뭐라? 이거는 코사인 알파 코코사사 베타에 코사인은 부호 바뀌지. 중간에 뭐하고 바뀐다. 그리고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니까 이거 이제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겠다. 자, 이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5루트 5분의 루트 6, 5루트 5분의 루트 6, 그냥 6, 3, 2, 6 플러스 사인 알파 5분의 4, 사인 베타 5분 루트 5분의 1, 요 루트 5분의 1, 그러니까 5 루트 5분의 4지. 그러면 루트 5 루트 5분의 10이니까 약분해서 루트 5분의 2네. 얘는 유리하면 5분의 2 루트 5. 아마 이게 선택지 있을 것 같아. 찾으면 되겠고. 자, 그럼 fx가 0에서 x까지 1 플러스 e의 마이너스 t분의 1 dt 요렇게 주어졌을 때 합성 FF 합성 A가 ln 5일 때 A 값을 구하라는 거. 결국 fx를 구하라는 거지. Fx 구하면 여하튼 fx를 구해야 여기 방정식을 풀 수가 있는 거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Fx는 뭘까? 자, 이 정적분으로 표시됐으니까 f'x 이렇게 해도 되고 달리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뭐라? 바로 x만 t에 x만 집어넣은 게 나오지. e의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f0가 뭐라? 제로는 이 두 식을 활용하지. 이거 이거 이거. 얘는 뭘까? 얘는 통분하면 e의 x분의 1 플러스 1 플러스 e의 x분의 1이니까 e의 x 플러스 1분의 분분수 올리면 이렇게 되지. 야, 이거 미분한 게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뭐라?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서 결국은 ln이지. ln에 그러니까 e의 x 플러스 1 이거를 미분한 거란 말이야, 지금 이게.
그럼 적분하면 결국 원시함수가 이거니까 부정적분하면 fx가 요거랑 같은데 미분미분한 게 같으니까 같은데 ln ex 플러스 1과 같은데 적분상수 c가 들어가는 거지. 단지. 그러니까 f0가 제로니까 c가 뭐가 되냐면 제로 지면 ln 2지. 그러니까 c가 마이너스 ln 2야. 고로 fx에서 c에다가 집어넣으면 fx는 이거에 마이너스 ln 2니까 ln 뭐 2분의 ex 플러스 2 c equal 마이너스 ln 2니까 2분의 ex 플러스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지. 자, 이제 f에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a를 집어넣는 보낸 걸 이게 ln 5라는 거야. 그럼 이게 복잡하니까 이거부터 뭐라 치환해서 하나짜리 먼저 가는 F, 이걸 t라서 ft가 ln 5부터 이제 가는 거지. 차례대로 t부터 먼저 해서 다시 t를 fa하고 같은 a를 찾으면 되겠다. 자, 이거 되니까 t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 요 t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ln 2분의 2의 t 플러스 1이 있고 얘가 같다는 거잖아. 5가 2분의 2의 t 플러스 1하고 같다는 거니까 2의 t가 넘어가고 넘어가서 9가 되어 있고 t가 ln 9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t 요걸 편의상 요걸 t로 놔서 t가 나왔으니까 이제 뭐라 a를 구할 수 있겠지. FA라는 건 또 여기다 a 집어넣는 거야. ln 2분의 2의 a 플러스 1이 FA고 이게 t인데 t가 ln 9야. 그럼 요놈과 요놈이 같은 게 결국은 2분의 2의 a 플러스 1이 9가 되는 것이고 넘어가고 넘어가면 2의 a가 2분의 17이 되지. 그래서 a는 ln 17. 요걸 선택지로 나오면 되겠다. 선택지에 있을 거라 아마. 자, 17번을 보면 삼각형 ABC가 마름모라는 거고 한 변의 길이가 1이라는 거라. 그러면 뭐 이쪽도 1이고 이거 다 1이라는 거야. 그래서 DAB를 세타, DAB를 세타. 그리고 C, 요 AB의 연장선과 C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만나는 거. 수선의 발을 연장선상에 수선의 발을 C라 했다는 거라. 이 C에서 또 다시 AC에다가 대각선 AC에다가 마름모의 대각선에다가 이 직각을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F라는 거야. 그러면 이런 FG라는 점이 나오겠지. C 삼각형 CFG도 나와. CFG의 넓이를 F세타를 했을 때 이 극한각 구해보라. 삼각함수 극한 전형적인 문제지 또. 자, 그러면 자, 얘가 세타, DAB가 세타에서 얘가 세타지. 이제 차례대로 길이들을 세타로 나타내 보면 여기 1이니까 이쪽은 뭐라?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BC가 1이니까. 자, 이 각은 어떻게 될까? 이제 이 각을 알면 FC가 나올 건데, FC를 이거 어떻게 되냐면 얘가 중간에 2분의 세타지. <clears throat> 바로 보니까 이렇게 대각선 거면 얘가 2분의 세타는. 그럼 요것도 2분의 세타지. 바로 보니까. <clears throat> 전체, 그러니까 요각은 뭐냐면은 여기 직각이니까 2분의 파에서 요거 빼면 되는데, 요게 얼마냐면 또 요게 사실 뭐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이제 이거잖아. 그것을 2분의 파이 빼서 이건 거야. 이거 두 개를 더해. 그럼 얼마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 요래 되지. 요각 자체가. 그럼 요 직각이는 2분의 파이에서 요걸 빼면 되는 거지. 결국 요게 얼마가 나와? 2분에서 빼면 2분의 세타가 나오는 걸로 쉽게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2분의 세타면 FC가 뭐라? 자, F세타라는 놈은 사실 삼각형 넓이인데 2분의 1 곱하기 FC 곱하기 FG야. 그렇지. FC는 이미 나온 거야, 지금. 뭐야? 2분의 1에다가 FC가 이거의 사인이니까 사인 세타에 사인 2분의 세타 이래 되는 것이고, FG만 나오면 돼. 요게 이제 FC야, 요거. FG는 또 어떻게 나올 것이냐. 자, 요거 이제 보형선 하나 꺼주면 되겠지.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 이등분상이 수직 이등분 하니까, 그러니까 요게 얼마냐면 요게 여기 1이잖아. 그럼 요거는 각이 2분의 세타니까 여기 사인 2분의 세타야. 그럼 BAC 나오는 거지. 요거는 또 얼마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는 코사인 2분의 세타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거랑 같으니까 1 코사인 2분의 세타. 이거 코사인 2분의 세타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걸 H를 한다면 CH가 코사인. 요게 그러면 이제 다른 비가 성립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2분의 세타 대 사인 2분의 세타라는 놈이 FC 대 FG가 나오니까 FC가 있으니까 FG가 나오는 거지. FC는 요거고 여기다가 FG인데 FG는 요래 곱했는데다가 요거 나눈 거잖아. 그러니까 FG는 사인 2분의 세타, 그 FC가 이거야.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 제곱이 되겠고, 이걸 뭐라? 코사인 2분의 세타 나눈 거라고. 자, 이거 이제 극한하면 되겠다. 그래서 limit 세타가 0 플러스에 하면 2분의 1, 그 사인 하나, 둘, 다섯 개잖아. 그래서 세타 다섯 개 됐지. 그러면 계수 비교. 요거는 뭐라? 제로로 가면 2분의 세타 1이지, 이거는. 제로로 가면 이 부정렬 만들지 않기 때문에 1 바로 계산하면 결국은 2분의 1가 요거야. 요 계수가 얼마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가 세제곱이지. 세타의 이 세제곱이 되는 거고. 사인은 또 요거 요거 사인 제곱이 되는 거지. 이것뿐에 뭐라 세타 다섯 제곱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차례 들어가고 계수는 빼면 되겠지. 요거 2분의 1이 하나 있고 여기에 뭐라 2분의 1이 3개 나오지. 2분의 1의 세제곱. 그러니까 얘가 뭐라 2의 4승분의 16분의 1이 되겠다. 자, 선택지 확인하면 되겠고, 자, 이렇게 해서 우선 14, 15, 17번 하고 다음 시간에는 18, 19, 20은 범위에 안 들어가는 거, 그리고 또 뭐, blank 채우는 거, 그 긴 문제 그건 빼고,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18, 20번을 또 한 문제를 한 칠판에서 더 보겠습니다.